롯데마트에 어떤 캠핑용품이 있는지 궁금하신가요? 동계를 맞이하여 히터 제품부터 차박용품들까지 다양한 캠핑용품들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그럼 바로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호러스 folding deck chair입니다. 이 제품이 특별한 점은 사이드 테이블이 있어서 단순히 컵홀더뿐만 아니라 간단한 과자 정도도 같이 올려놓을 수 있는 점이 장점입니다. 폴딩 체어라서 조립할 필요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무게는 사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가격은 사만 이천구백 원으로 할인했었는데 지금은 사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다음은 닥터캠프의 무드업 히터 제품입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가스 히터 제품 하나쯤은 있으면 좋은데요. 롯데마트에서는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부탄가스를 이용해서 히터를 사용하는 건데요. 야외에서 미니 히터 제품 하나 있으면 저녁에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칠천이백삼십 원입니다. 다음은 콜맨의 deluxe relax chair입니다. 브라운 색상으로 폴딩형 구조로 쉽게 접었다 펼 수 있고 등받이가 길어서 목까지 받쳐줄 수 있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캠핑 의자는 실제로 앉아보시고 구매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고 이 제품은 온라인에서 오만 원대에도 구매할 수 있으니 앉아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롯데마트에서는 팔만 오천 원입니다. 이 제품은 맥시브 삼 단 캠핑 매트입니다. 이런 제품은 텐트를 구매하셨다면 하나쯤 있으면 좋은 제품 중 하나인데요. 텐트 밑에 습기나 한기를 막아주고 거친 바닥을 조금이나마 푹신하게 해줄 수 있는 매트입니다. 이렇게 생긴 제품 중에 성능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크고 싼 게 좋습니다. 이 제품은 백사십에 이백 센티미터 사이즈로 보편적인 그린 색상을 가지고 있고 가격도 만 구백 원으로 저렴합니다. 그늘막 텐트 하나 구매하셨다면 이런 매트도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이전 롯데마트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제품인데 이제는 재고 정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콜맨의 compact inflator pillow로 에어베개 제품인데 그린 색상의 제품입니다. 자충 베개로 처음부터 바람을 넣을 필요 없이 어느 정도 바람이 자동으로 충전되고 마무리만 해주면 되고 폴딩하여 작게 휴대도 가능합니다. 가격도 에버레스트 베개와 비슷해져서 구매를 고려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재고 소진 시까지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이 제품은 평범한 일 인용 캠핑 의자가 아니라 이 인이서 앉을 수 있는 디자인의 트윈 체어입니다. 커플캠으로는 같이 앉아서 영화 같은 것을 볼 때 한 방향으로 앉을 수 있어서 좋고 가족캠으로는 아이들 앉는 용도로 사용하면 활용도가 좋은 제품입니다. 베이지와 블랙 색상이 있고 파우치가 없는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가격은 오만 구천구백 원으로 판매 중인데 롯데마트 온라인 홈페이지에서는 삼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노마드 hard water tank 십오 리터 제품입니다. 올리브 색상을 가지고 있고 캠핑장에서도 개수대가 멀거나 야채 씻기 등 간단한 작업을 할 때 식수를 넣는 water jug 말고 이런 water tank가 있으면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water 밸브까지 있어서 보관할 때는 분실 염려 없이 탱크에 끼워 보관할 수 있고 십오 리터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삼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롯데마트에서는 데카트론 제품들도 일부 만나볼 수 있는데요. 데카트론 아르페나즈 캠핑 침낭입니다. 데카트론 침낭에는 온도가 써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십오 도로 해당 침낭이 사용하기 좋은 온도를 나타내는 것으로 팔 도에서 십오 도 정도에 사용하기 좋은 침낭이고 칠십이에 백구십 센티미터로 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색상이 그레이가 있었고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아르페나즈 이십 도 캠핑 침낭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십오에서 이십 도 정도의 적정 온도에서 사용하기 좋은 침낭으로 간절기보다도 좀 더 캠핑하기 좋은 날씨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칠십이에 백구십 센티미터로 동일하고 색상은 블루 색상이 판매 중이고 가격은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이 제품은 노마드 트래블 헤드 침낭으로 천백오십 그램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사계절에 사용 가능한 간절기 제품으로 머리까지 감쌀 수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개를 구매해서 연결해 더블 침낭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간단한 생활방수가 되는 소재입니다. 사이즈는 칠십오에 백팔십 센티미터에 머리 부분 삼십 센티미터가 추가로 더 있는 형태이고 가격은 만 구천구백 원으로 저렴한 편입니다. 쿠팡에서 비슷한 가격대에 구매하는 것보다 헤드 침낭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롯데마트에서는 루메나 랜턴 제품들도 판매 중인데요. 이외에도 여러가지 용품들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이 제품은 루메나 플러스 이 세대 랜턴입니다. 색상은 브라운 색상이고 가로로 긴 형태의 평면 랜턴입니다. 주광색부터 전구색까지 색상 선택이 가능합니다. 천 루멘의 밝기와 이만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백이십 시간까지 사용 가능하고 급속 충전까지 지원하는 아웃도어 환경에 최적인 메인 랜턴 제품입니다. 가격은 팔만 구천 원으로 온라인보다 만 원 저렴합니다. 루메나 오 점 일 채널 미니 랜턴도 판매 중인데 미니 랜턴은 서브 랜턴 용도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텐트 안에서 실내 등 용도로도 좋고 저는 미니 랜턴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도 역시 색상 조절이 가능하고 천 루멘의 밝기에 육천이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 용량으로 최대 구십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육만 구천 원입니다. 이 제품은 더 클래식 감성 랜턴 제품으로 캠핑용품뿐만 아니라 실내 tableware로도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아웃도어 환경과 실내에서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쉬운 밝기 조절 제어와 백 시간 사용이 가능한 용량, 보조 배터리의 역할까지 할 수 있는 랜턴입니다. 한국적인 디자인을 채용해서 가세 형태를 하고 있는 미학적인 요소도 있습니다. 가격은 십일만 구천 원으로 온라인보다 만 원 저렴합니다.
대부분 메인 랜턴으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형태 중 하나인 프로 랜턴입니다. 다크 네이비 색상에 가로로 긴 형태의 디자인으로 이것보다 큰 맥스 랜턴이 있는데 메인 랜턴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프로 랜턴도 사용하기 적합하고 가로 형태, 세로 형태로 모두 스탠드에 고정이 가능합니다. 최대 칠십 시간 사용이 가능해서 아웃도어 환경에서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십이만 구천 원으로 온라인보다 만원 저렴합니다. 다음은 랜턴 스탠드 제품인데 랜턴을 구매해도 스탠드가 없으면 편리하게 사용이 불가합니다. 따라서 스탠드 제품은 필수로 구매하시는 것이 좋고 저는 처음에는 삼각대 같은 것을 이용했는데 확실히 제대로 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랜턴은 높이가 중요하기 때문에 삼각대로는 한계가 있고 안정적으로 잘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제대로 된 랜턴 스탠드를 구매하시는 것이 좋고 루메나 티 쓰리 멀티 랜턴 스탠드는 삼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랜턴 스탠드 말고 파일 드라이버라는 바닥에 꽂아서 가로등처럼 하는 방식이 있는데 팩을 박아서 스탠드를 설치하는 방식의 제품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쉽게 이동할 수 있는 스탠드가 더 활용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파일 드라이버 가격은 이만 천구백 원입니다. 이 제품은 씨티원 멀티 삼각대인데 티 쓰리 스탠드보다는 라이트한 버전의 스탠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클래식 랜턴과 궁합이 좋은 제품으로 상단에 볼 헤드가 아니어서 각도 조절이 어려운 점이 단점입니다. 볼 헤드를 추가하면 각도 조절이 되게 할 수도 있긴 합니다. 가격은 만 칠천구백 원으로 저렴하게 가성비는 좋습니다. 점화시에 사용할 수 있는 조선토치 스페셜 에디션 제품으로 하나로 라이터 제품입니다. 화구를 길게 뽑아서 사용할 수 있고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들이 시중에도 많이 나와 있는데 만 이천구백 원에 아웃도어 환경에 적합한 디자인으로 잘 나온 제품입니다. 캠핑 가서 숯불을 사용하거나 불멍을 하더라도 있으면 좋은 화로대 장갑입니다. 보통 마트에서는 만원에서 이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 맥시브 화로대 장갑은 육천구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도 만원 이상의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으로 정말 괜찮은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캠핑 가서 커피나 컵라면 물을 끓이기 위한 용도로 주전자를 많이 사용하는데 콜맨의 팩어웨이 케틀입니다. 영 점 육 리터 용량으로 일, 이인용으로 적합합니다. 여유있게 사용하시려면 일 점 사 리터 용량 정도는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격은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캠핑용품 중에서도 코펠이 은근 가격대가 나가는 제품 중 하나인데요. 잘못 구매하면 가격에 비해서 사용하는 제품은 얼마 안되는 경우도 있고 저는 차라리 풀세트보다는 필요한 제품을 하나 두 개씩 사는 걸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이 제품은 사용도 높은 삼 종 구성으로 냄비, 프라이팬, 주전자로 자주 사용하는 제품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삼만 칠천구백 원으로 괜찮은 가격이고 총 중량이 오백팔십오 그램으로 무게도 무겁지 않습니다. 매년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캠핑장에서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하곤 하는데요. 텐트 안에서 가스난로를 피우고 환기가 되지 않아 사고가 발생됩니다. 따라서 동계 캠핑 때는 필수품이 일산화탄소 경보기인데요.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서 동계 캠핑 때는 필수로 필요합니다. 맥시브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구천구백 원, 파세코 제품은 사만 이천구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안전을 위해서는 꼭 선택해야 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캠핑 매트 제품인데 보통 그린색인 것과 다르게 베이지 계열의 색상인 제품입니다. 두께도 영 점 팔 센티미터로 두껍고 백사십에 이백 센티미터 사이즈로 보통 캠핑 매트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아이보리 계열의 캠핑용품으로 톤을 맞추시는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이만 천구백 원입니다. 롯데마트에서는 코베아 구이바다 제품을 아몬드 색상으로 판매 중입니다. 롯데마트는 아이보리 계열의 캠핑용품이 많아 여성분들의 취향에 맞는 제품들로 진열되어 있는 편입니다. 가격은 코베아 구이바다 제품 가격대인 십삼만 팔천 원으로 판매 중이고 파우치까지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동계 캠핑 때는 히터가 필요한데 가볍게 쓸 수 있는 미니 히터 제품도 있습니다. 더 퍼스트 펭귄의 미니 히터 제품인데 부탄가스를 이용해서 사용하고 열이 정면과 상단으로 고르게 퍼지는 구조입니다. 상단에는 컵을 올리거나 마시멜로를 구울 수 있어 활용도가 좋습니다. 가격은 소진시까지 이만 구천 원으로 할인하여 판매 중입니다. 튜맨의 캠핑 organizer 제품입니다. 인디언 행어나 로프에 매달아 사용할 수 있고 식기류를 걸어두기 좋습니다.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가격 정도로 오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튜맨의 wide wind cover plate 제품입니다. Wide wind cover라 구이바다 제품의 사이즈가 적합한 제품이고 롯데마트에서 구이바다 아몬드 제품을 판매하는데 wide wind cover도 구이바다 색상과 잘 어울리는 아이보리 색상으로 판매 중입니다. 가격은 재고 소진 시까지 만 사천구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다음은 더 퍼스트 펭귄의 미니 점화기 제품입니다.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화구가 길어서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식으로 가스가 떨어지면 충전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가격도 천칠백구십 원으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다음은 차박용품인데 파보니 차량용 방충망입니다. 다이소에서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었는데 재고가 많이 없어서 구매하기는 어렵습니다. 똑같이 트렁크에 장착이 가능하고 설치 방식도 동일해서 성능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가격은 팔천이백구십 원입니다. 차박할 때 프라이버시나 햇빛 가리는 용도를 위해서 필요한 카커튼입니다. 두 개가 들어있고 흡착판으로 되어 있어서 쉽게 설치하고 흡착판이 세 개라 곡면 설치도 가능한 점이 장점입니다. 가격은 팔천구백 원입니다. 블랙스미스의 차박 모기장 제품인데 도어 창문에 덮어 씌워서 창문을 열고도 벌레 유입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간편한 설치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앞창용과 뒷창용이 있는데 두 개씩 들어있고 가격도 팔천오백 원으로 저렴합니다. 이 제품은 모리츠의 오핀 라디에이터 제품인데 캠핑용으로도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색상도 그린 색상으로 아웃도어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는 색상을 가지고 있고 과열 방지와 전도 안전 장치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오만 구천 원이고 온라인에서는 삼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모리츠 부탄가스 난로 제품입니다. 전기가 없는 환경에서 사용하기 좋고 삼백육십 도 오픈형 구조로 넓은 범위의 난방 효과가 있습니다. 강한 화력으로 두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약한 화력으로는 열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스난로는 밀폐된 공간에서는 사용하지 말아야 하고 취침용으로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가격은 십오만 구천 원으로 온라인과 동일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롯데마트에서 판매하는 캠핑용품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추천할 만한 제품들도 살펴보았습니다. 동계 시즌을 맞이해서 제품들이 입고가 되어 있는 모습들도 있었고 재고정리 제품들도 타이밍 좋게 구매하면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롯데마트에는 어떤 캠핑용품들이 있는지 살펴보시고 캠핑용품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캠핑용품을 리뷰하고 소개하는 의자만 챙기는 놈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